근데 요즘 잘 나가는 팀들 특징 중에 하나가 죽창을 할 수도 있어야 되고 방패를 들 수도 있어야 되는데, 방패만 들고 영역을 세분화시키던 과거의 일 년 전 메타랑 지난 시즌의 메타랑은 너무 달라졌다는 거죠. GEN.G가 이길 수밖에 없었던 킥이 이 다음 라운드거든요. 와, 얘네가 괜히 우승한 게 아니다라는 느낌이 들었어요. 저 이거 보면서 되게 소름 돋았어요. 와, 진짜 개또라이다라는 생각이 들었던 게 봉쇄의 위치. 와, 미친 새끼다. 제가 퍼시픽을 중계하면서 이번 시즌 최고의 라운드였어요, 저한테는.
아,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지난주에 세계편이 나갔죠? 무에서 시작하는 거기 때문에 반응이 극과 극을 나뉘었었고, 그리고 시바견에 대한 많은 의견들이 있었습니다. 좀 보셨나요?
아, 네, 정말 죄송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두 분이 워낙 말이 많은 분들이어서 다 그 어른들의 사정이라는 것이 있는 것이니 용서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미 그 말투부터가 문제예요.
그 말부터가 지금.
일단은 아래쪽 패자조에 네 팀이 떨어졌습니다. 제타 디비전, 글로벌 e스포츠, 팀 시크릿, 붐 e스포츠. 지금 이렇게 떨어졌고요.
개인적으로 좀 의미 있게 봤던 거는 어쨌든 디에프엠이 지이를 이기면서 일본 팀 최초로 이제 승리를 거둔 게 됐잖아요. 장난 아니었다며요. 중계도 뭐 십만 명씩 보고 했다고 하던데.
메이가 합류하면서 사실 어떻게 보면 제타 디비전을 웃도는 팬덤들이 좀 이동을 했죠, 제가 느끼기에는. 그래서 실제로 오늘 많은 경기를 시청한 걸로 알고 있고요.
저 말고 어쨌든 게임 전문가로서 보시는 두 분의 의견이 좀 궁금해요.
네네.
두 번째 주차에 있었던 삼 일간의 경기 중에서 아, 이 경기만큼은 정말 그래도 우리가 분석의 요소가 좀 있지 않나 라는 게 있다면 그런 걸 좀 들어보고 싶습니다.
저는 GEN.G와 알알큐 경기, 이게 좀 의미하는 바가 여러 가지 있던 경기였다고 봅니다. 좀 과거의 메타와 현 메타, 요원만의 메타가 중요한 건지, 아니면은 선수들의 성향과 게임에 풀어가는 방식이 그 메타에 적용할 수 있는 건지, 뭐 이거 여러 가지를 좀 볼 수 있어서 해설자로서 공부가 좀 많이 됐던 저는 경기였던 것 같아요. 저게
저도 똑같이 GEN.G 알알큐 경기를 인상 깊게 봤고, 뭐 분석이 된 건 아니지만 지이 디에프엠 저도 동일하게 좀 재밌게 봤습니다.
후반부 좀 십오 라운드부터 아마 얘기를 할 건데, 중요한 건 이제 십오 라운드 가기 전에 이들의 조합에 대해서는 좀 인지를 해야 되고 보는 시청자들도 이해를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조합 얘기를 좀 먼저 하겠습니다. 네온은 요즘 쓰는 음, 엔트리잖아요. 그쵸. 과거에는 잘 안 썼던 엔트리고, 뭐 근데 이게 네온 강점기 때보다 너프가 됐지만 그래도 좋다. 지금 왼쪽에 있는 알알큐의 조합은 흔히 말하는 그 정석 조합이거든요. 네네네. 완전 진짜 오랫동안 헤이븐에서, 헤이븐 모든 면에 썼죠. 솔직히 말해서 스플릿도 쓰고.
브리치 제트만 봐도 우선
어. 근데 이게 우리가 알고 있는 게임 방식에 막 소바가 영역을 뭐 info를 얻어서 info 얻은 거로 브리치가 교전한다 이런 느낌이 아니었어요, 이 게임이. 그래서 옛날에는 사실 조합만 놓고 보면은 아, 얘네가 이렇게 영역 위주의 게임을 하겠구나, 아, 얘네가 two entry니까 공격적으로 하겠다, 이렇게 추측을 했잖아요. 근데 요즘은 그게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 경기 끝나고 GEN.G의 코치님한테도 한번 물어봤었거든요. 내가 볼 때는 요즘 메타가 이 요원으로 안 갈리는 것 같다.
그러면 어떻게 갈린다는 거예요?
선수들의 성향. 요즘 너무 죽창 메타다. 저렇게 info 위주의 게임을 할 수 있는 요원인데도 불구하고 그냥 멱살 잡고 한 명 죽인다는 마인드로 게임을 한다. 피네스나 보스터, 그리고 오늘 경기 있었던 팀시크릿 제시베시, 이 세 명의 공통점이 뭐냐면은 되게 영역을 세분화해서 info를 되게 중요하는 오더들이거든요. 근데 이들이 다 안 먹혀요 지금. 되게 성적들이 안 좋습니다. 실제로 프나틱도 졌고 엔알지도 패자전에서 지금 솔직히 힘들어하고 있고, 팀 시크릿은 오늘 그냥 아예 탈락을 했고 피알엑스 농심 보면 딱 무슨 생각 들어요? 죽창 메타 떠오르잖아요.
그쵸. 무조건 그냥 달려 들어가죠.
걔네들 드, 들이받잖아요.
예.
근데 요즘 잘 나가는 팀들 특징 중에 하나가 죽창을 할 수도 있어야 되고 방패를 들 수도 있어야 되는데 방패만 들고 영역을 세분화시키던 과거의 일 년 전 메타랑, 그러니까 불과 지난 시즌의 메타랑은 너무 달라졌다는 거죠.
지금 알알큐의 조합은 뭐 바둑, 체스 같은 형태를 띠고 있는 거고, 조합 자체가. 지금 GEN.G의 조합은 둘 다 할 수 있다.
둘 다 할 수 있는 거예요. 예, 왜냐면은 영역 배분이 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먼치킨이 들고 있는 바이퍼. 바이퍼가 가지고 있는 게 정말 핵심이거든요. 바이퍼의 장막 위치가 이렇게 대각선으로 A main을 갈라졌잖아요. 장막을 올리고 우리가 A main 들어갈 수 있다. 그러니까 너네가 여기를 스킬을 써서 확인하던 누군가를 남겨라고 강요를 하는 거거든요. 영역 위주의 운영과 심리전을 걸어, 건든 거예요.
그래서 A에 지금 거의 좀 몰려 있네요. A 쪽으로 치우쳐서.
몰려있죠. 실제로 몰려있죠. 근데 이게 GEN.G가 이걸 모르진 않을 거란 말이죠. 하도 많이 썼던 조합이기 때문에. 먼치킨이 아울러 통해서 계속 영역을 봐요. 이런 식으로. 아, 있다. 근데 누가 봐도 냄새가 나거든요. 소바가 저기 점프 피킹할 게 아닌데 최소한 여기서 스택이 있을 거다 라고 생각했던 이유가 포크의 위치만 봐도 알 수 있는 게 이미 메인을 먹었는데 하수도로 저렇게 짤 이유가 없거든요. 균열 이후에 푸시를 나올 걸 대비를 이미 포크는 하고 있었고, 지금 유추되는 거는 C 쪽에 누군가 있었다와 그리고 맨 처음에 A main에서 소바가 피킹을 했다, 이 두 개밖에 없잖아요. 네. 스택을 했다라는 확신은 없어요. 애들이 뭉쳐있다는 확신은. 근데 계속 그걸 염두하는 거예요. 소리를 단 한 번도 안 내고 걸어서 들어간 거잖아요. 그냥 아울러로. 스택을 염두를 안 했잖아요. 그럼 지금 보시면 정찰용 화살이 날라왔단 말이에요. 이걸 깨고 여기로 갈 수 있어요. 근데 결국엔 GEN.G는 우리의 조합을 쟤네들이 이해를 했다라는 걸 인지를 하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그냥 여기를 버립니다. 저기서 사고가 나려면 아까 그 화살이 깨졌던 데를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균열을 맞고 난전이 돼서 클래식으로 우클릭 빵빵 때리는 거리가 돼서 총을 뽑아 먹어야지 알알큐는 기회가 생기는데, GEN.G 입장에서는 야, 우리 총 기니까 혹시 모를 스택에 대비해 하수는 가지마.
아, 긴 싸움을 가자라고 해서 롱 레인지로 가서 이쪽으로 들어갔단 말씀이신 거죠.
롱 레인지로 가는 거죠. 예. 그러면은 지금 보시면은 결국에는 이렇게 되면은 지금 균열을 아무리 이쁘게 쏴도 지금 이렇게 돼요. 근데 지금 미니맵 보시면은 이미 백사 먹혔잖아요, 네온한테. 네. 그럼 균열을 맞는 건 요맨뿐이에요. 그러면 요맨이 죽었어요. 네. 상황이 안 좋아 보이는데 제가 말씀드린 백사가 지금 먹혔잖아요. 그리고 연막을 카론이 채우고, 이러면 아까 말씀드렸던 난전이 되고 흔히 말하는 죽창이 돼도 이게 사고 안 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장면을 뽑았던 이유는 양쪽 다 이미 서로에 대한 데이터가 충분하고 그 현 메타에서 어떻게 하면 이득을 볼 수 있을지 이 조합 간의 상성의 대결에 키포인트를 보여주는 라운드라고 저는 가져온 거예요. 그래서 진짜 한 끗 차이예요. 만약에 먼치킨이 A main 먹었으니까 와. 근데 그 와를 하수도를 버리고 와가 아닌 하수도를 신경 안 쓰고 그냥 하수 들어갔으면은 만약에 균열 맞고 사고 났으면 알알큐가 이겼을 거예요. 그러면 만약에 저 라운드 하나 때문에 지금 칠 대 팔이잖아요. 이게 반대가 되고 자금이 말리면은 게임이 질 수도 있었던 라운드.
만약에 절약왕을 할 수도 있는 상황이었던 거니까.
충분히 가능했죠.
그럼 이 명장면에서 가장 최고의 콜은 하수구는 가지 말고 나 따라와라.
있었다면 아마 그쵸. 아니면 하수구를 배제를 시키고 그냥 사이트로 들어가자라는 콜이 있었으면은 결국엔 그게 이 라운드의 핵심이었던 거겠죠. 아무래도 그 말이 아니었어도 스택을 의심하자라는 말 하나로도 사실 선수들이 이해했을 거예요. 흔히들 보는 시청자 입장에서는 당연히 총 기니까 이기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셨어요.
그게 제가 하고 싶은 말인 거예요.
네.
총이 더 좋으니까 이긴 거 아니야?
네.
라는 거죠.
근데 이제 이어서 설명을 할 수 있는 이게 시작전인 거예요. 기, 기반.
아,
이게 십칠 라운드인데 그러니까 바이퍼의 세팅은 변함이 없어요. 되게 좋은 장막이고 지금 보시면 잼킨이 되게 무리하, 무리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 왜냐면 지금 이 장막 기준으로 장막을 밟으면 부패라는 효과가 발동돼서 피가 깎여요.
그쵸.
방어력이랑. 그것 때문에 저거 밟고 나가냐 마냐 되게 고민이 많을 거예요 지금. 근데 이거를 결국에는 순풍을 켜고 체크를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미 저거부터가 사실 손해를 본.
까줄 생각을 하고서 이제 들어간 거죠.
그쵸? 그러니까 자기가 모르는데 시도를 했다는 거죠, 도박을. 쿠시가 소바가 이미 정찰용 화살이 없거든요. 여기에 저 화살이 깨지거든요.
네.
저 깨진 동시에 장막이 올라갔을 거예요. 그러면 이 장막을 타고 하수도로 들어갔느냐 메인으로 들어갔느냐 이걸 몰라요. 그러니까 이게 정신이 나가는 거예요. A 소바 앞에 오멘 연막 하나 더 쳤어요.
네.
그러니까 저 말은 뭐냐면은 너네가 궁금하면 직접 나와서 눈으로 보던가 드론까지 써라 이런 압박이에요. 젠지는.
그래서 그거를 아까 제트가 잼킨이 순풍 쓰고 확인하러 들어간 거죠.
잼킨이 체크를 하려고 순풍을 누르고 간 거예요. 결국에는 지금 A main을 보면은 써요. 왜냐면 저게 확실히 정보를 얻어야 잼킨의 위치가 의미가 있냐 없냐가 결정이 돼요. 왜냐면 B가 이렇게 들어오는 게 진짜인지 아닌지 알 수 있으니까.
이때 지금 들어가는 게 가짜일 수도 있다라는 심리전을 딱 거니까 이걸 이제 드론을 날린 거죠.
쓰는 거죠. 예. 체크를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근데 다행인 거는 에스트레아가 텍스처를 잡았어요. 이게 만약에 아니었다면은 드론도 빠지고 영역도 먹히고 제 정신이 나가는 거예요. 저기서. 제가 뭘 말하고 싶은 건 뭐냐면 그 전 라운드가 핵심이었던 거는 서로 간의 조합과 상성들을 이해를 하고 있고 바이퍼의 장막이 왜 중요한지를 안다고 했잖아요. 근데 결국엔 그 장면을 이해를 못했으면 알알큐가 이런 선택이 안 됐을 거예요. 알알큐는 이 헤이븐이라는 맵을 오기 전에 젠지의 조합에 대해서 이미 파악이 끝났다는 게 맞는 거죠.
젠지가 유사하게 심리전을 걸었는데 이미 알알큐도 젠지에 대한 준비가 잘 돼 있어가지고 이겼다, 이게인 거예요.
간파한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한쪽에서 일방적으로 사실 분석을 하고 해체를 하면 사실 이게 명경기라고 꼽기가 어려운데 경기 내내 지나가면서 이게 선수들이 준비한 거 이상으로 좀 파악하는 게 느껴졌었고 한 번 주건심 바꿔냈잖아. 그럼 젠지 턴이 와야 되잖아요.
네.
그 라운드가 잼킨이 또, 또 풀어요.
계속 동일하게
지금 보시면 이렇게 자리를 먹는 이유가 내가 리스크 있지만 이런 행위를 함으로써 쿠시의 스킬 낭비가 안 되는 거예요. 잼킨이 지금 이십사 킬을 찍고 있지만 사실 킬보다 더 큰 걸 하고 있다는 게 전 이 플레이라고 생각을 해요.
이걸 목숨 걸고 가는 행위.
그쵸. 지금 보면은 계속 의식해요, 서로를. 근데 제가 여기서 놀랬던 게 뭐냐면은 소바가 오죠.
소바가 오네요.
부른 거죠. 근데 드론을 체크해라. 근데 이 장면.
드론과 함께
피킹.
음.
같이 피킹 나가줘서 잡는
보면은 그 제삼자 입장에서는 info를 얻으려고 드론을 썼나 싶을 수 있거든요. 근데 이게 보시면은 그게 아닌 그 이상의 것들을 먼치킨 노렸던 게 느껴지는 게 있다면 난 무조건 잡는다는 마인드. 왜냐면은 총소리 나자마자 드론을 깨야 돼요. 어쩔 수 없이. 근데 애초에 이 무빙을 할 수 있는 거는 먼치킨 머릿속에 나와 있다.
확신이 있었던 것 같아요.
어, 있는 거죠. 그냥 흔히.
왜냐면은 이미 겪어봤으니까.
그쵸.
평소 하수구를 먹을 때는 저 자리를 안 올라가요. 저렇게까지. 그냥 나가서 뭐 점프 피크을 하던 뭐 이런 이런 자리에서 쏘지. 아까 잼킨이 올라가 있던 자리는 먼치킨도 아는 거지. 음. 내가 이 장막 썼을 때 메인을 보려면 저기가 있어야 된다 해서 나와서 바로 헤드를 꽂는 게 이제 먼치킨도 다 예상을 하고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미 정보적으로 서로를 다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나온 그런 장면들이긴 하네요.
그쵸. 맞아 맞아.
결과는 좀 저 이거 보면서 되게 소름 돋았어요. 이게 물론 제가 확대 해석한 걸 수도 있어요. 왜냐면 GEN.G의 뭐 오더를 제가 다 듣는 건 아니니까 보는 입장에서 와 이거는 확신 아니고서 사실 말이 안 되는데 라는 상황이었어요, 저게. 그래서 되게 명장면을 꼽았던 장면이고, 그래서 자연스럽게 그래서 이십 라운드 이렇게 물 흐르듯이 사이트가 열리면서 자연스럽게 스킬이 연계되고 더 이상 뭘 할 수도 없고 급해졌던 엑스페로는 돌다가 잡히고 어쩔 수 없이 그냥 망가지는 라운드가 됐죠, 이 라운드는. 와 근데 알알큐도 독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좀. 이게 이십이 라운드 보시면은 어느 순간 후반전 특정 라운드부터 킬조이의 위치가 그냥 A에 고정을 박아요. 사실 솔랭도 저렇게 안 해요. 얘네한테 A만 안 뚫리면 우리는 이길 수 있다는 자신이 있었던 거야, 알알큐는. 왜냐면 브리치란 카드가 있기 때문에. 지금 엑스페로가 얼굴을 끝까지 안 보여줘요. 근데 중요한 건 포탑을 발견했거든요. 그 말은 즉슨 킬조이가 여기 있다는 거 이미 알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요맨의 행동이 뭐냐면은 나노스웜이나 알람보트를 지우는 지금 충격화살 던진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것도 보면은 GEN.G가 집중력이 되게 좋다는 얘기예요, 사실. 근데 결국에는 강행 돌파를 해요. 왜냐면은 어찌됐든 양쪽 간의 조합에서 상성은 브리치 균열의 value도 좋지만 네온의 릴레이 볼트의 value도 되게 좋거든요. 네. 똑같은 진탕이기 때문에. 그래서 결국엔 강행을 합니다. 근데 이 턴에 나노스웜이 터지잖아요. 네. 근데 저는 엑스페로의 판단에 놀랬던 게 뭐냐면은 봉쇄의 위치. 그래서 저는 순간적으로 와 진짜 개또라이다라는 생각이 들었던 게 너네 와야지. 근데 이 버티는 연막을 씁니다. 이게 흔히 말하는 버티는 연막이거든요. 여기를 거쳐야지만 백사를 밀 수가 있기 때문에. 근데 이들은 선택을 해야 돼요. 봉쇄가 터지기 전에 남은 시간 팔 초 안에 우리가 얘네를 다 잡던가 깨던가 해야 돼요. 그러니까 이러면은 사람의 심리가 되게 불안하거든요. 그걸 노린 거예요, 지금 제가 볼 때는 엑스페로는.
들어오잖아요, 그래도 결국.
들어와요. 근데 교환이 돼요. 그럼 이제 야 어떻게 버텨. 야 봉쇄 어떻게 깨?
봉쇄 지, 봉쇄 지키기야.
봉쇄 지키기에요.
어, 알피, 아, 알알큐.
결국엔 못 깨요. 와 미친 새끼다 이러면서. 여러분 욕이 이게 선수한테 하는 욕이 아니라 진짜 감탄사인데.
GEN.G는 뒤로 나가서 돌리는 것보다는 여기서의 교전을 이기는 게 더 나가는 것보다 리스크가 적다라고 판단을 한 거네요.
그렇죠.
그쵸 그쵸.
그 목표를 가지고 들어간 게 맞죠.
어. 네. 와 이거 못 막았으면 십일 대 십일이거든요. 그 자금도 충분히 따라갈 수 있었어요. 되게 애매했는데 이거를 와 이거 보고 저는 진짜로
아, 쿠시, 쿠시가 진짜 와, 에임도 에임, 어, 어.
와 근데 이거는 에임도 그러니까 모든 게 완벽했던 라운드예요. 솔직히 말해서 제가 퍼시픽을 중계하면서 그러니까 이번 시즌 최고의 라운드였어요, 저한테는.
아, 두 분 다 동일하게 이 라운드를 꼽으셨다.
네, 그냥 네, 왜냐면 단순하게 그 피지컬적인 최고의 라운드는 여러 가지가 될 수가 있지만 좀 약간 딥하게 들어가자면은 사실 이게 최고의 라운드였다.
두뇌와 피지컬이 같이 있는 라운드야.
근데 이 마지막에 GEN.G가 이길 수밖에 없었던 킥이 이 다음 라운드거든요. 이 연막을 보고 아 망상 썼네? 망, 망상 썼으니까 얘네 망상 없다. 그리고 버티는 연막 안에 있겠다. 그래서 긁어요 그냥. 여기까지 그럴 수 있어요. 근데 제가 놀랬던 거는 설치도 안 되는데 뒤에 이미 잡았잖아요. 그래서 와 근데 초비상이다 이건 진짜로 졌다 GEN.G가. 죽어요 여기서 먼치킨이. 그리고 미니 보시면 팀원들의 움직임을 보셔야 돼요. 바로 사이트 위치를 바꿔요. 설치 위치를. 저는 이거 보고 아 얘네가 괜히 우승한 게 아니다라는 느낌이 들었어요. 만약에 저거를 그냥 무난하게 설치를 강행을 했, 설치를 할 수 있어요. 왜냐면 연막 때문에 안전하기 때문에. 강행을 했으면은 뒤가 없이 그냥 앞뒤로 에어싸지거나 해체자를 방해할 수 있는 카드가 없었어요. 근데 이 설치 위치를 한 번 비튼 것 때문에 이 경기가 끝났다고 봐요, 저는.
원래 뭐 이 앞쪽 롱 쪽에 박거나 했어야 되는데,
그렇죠.
네.
보이는 쪽에다가 정석설이라는 자리들이 있으니까.
그렇죠. 기회라는 걸 만들 수 있게 된 거예요. 전 그래서 수적으로 불리하지만 상황적으로는 GEN.G가 되게 유리하다고 느꼈어요. 그래서 결국에는 보시면은 앞뒤로 에어싸는 거예요, 그냥.
폭 아예 그쵸.
예. 근데 지금 카론 선수가 너무 잘해주는 게 이걸 잡아요. 그리고 버텨요. 이 장막을 치는 거는 그냥 백사에서 양각구도를 안 만들게끔 만드는 거고, 결국에는 폭시나인이 이 킬을 마무리하면서 GEN.G의 라운드로 마무리가 되죠. 그래서 사실 폭시나인이 해냈다고 해서 전 좀 뽑았던 라운드라고 좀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보면은 뭐 끝까지 집중력을 유지하고 있었다는 걸 좀 볼 수 있었던 장면이네요.
네네. 저런 게 아니었으면 사실 이 모든 게 이루어질 수 없었고 십이 대 십이 매치를 가서 뭐 역전이 될 수 있는 연장전도 못 갔을 거고요. 저는 그래서 퍼시픽에서 이번 시즌에 재밌게 봤던 그 맵이 이 맵이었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래서 요거를 이제 분석 겸 사실 양쪽에 의미하는 바가 이런 의미들이 있을, 있었을 거다라는 걸 좀 설명드리고 싶어서 이 맵을 가져온 거고요.
또 e스포츠 팬들이 어느 정도 좀 잘 이해할 수 있도록 설명을 해주신 것 같고, 저 같은 경우는 명장면의 기준이 피지컬로 때려잡는 게 명장면이거든요.
근데 그게 맞아요. 원래 되게 그 딥하게 보는 분들이 아닌 그냥 사실 e스포츠 그냥 어 내가 좋아하는 게임에서 보시는 분들 많잖아요. 그냥 내가 하는 게임이니까. 근데 그런 입장에서는 사실 이런 설명보다는 화려한 에임이 더 맛있긴 해요.
자, 과연 이 알알큐가 향후 대진을 봤을 때 GEN.G를 다시 만나게 된다. 가능성이 있는가? 만나러 갈 수 있을까? 왜냐면 지금 기다리는 애들이 앞에 농심도 있고 뭐, 뭐 디에프엠과 피알엑스 경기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험난해요.
농심 레드포스.
GEN.G를 다시 만나러 가려면.
위에, 왜냐면 어차피 위에서 패자가 한 명 내려올 거기 때문에 네. 그들과도 만날 수 있는데, 말씀하신 대로 사실 GEN.G를 만나냐 뭐 DRX 만나냐 티원을 만나냐 탈론을 만나냐 누굴 만나냐 그거를 거론하기 전에 농심 레드포스가 그러니까 알알큐가 구사하고 있는 현재 메타와 현재 운영법에 대해서 정답이다 아니다를 제시할 것 같아요.
아,
왜냐면 죽창이 끝이거든요, 농심 레드포스가.
한국팀이 이기기를 응원합니다. <laughs>
결론이 그렇게 나는 거예요?
그쵸?
예. 근데 한국팀이 급하면 무조건 갈 것 같은데요, 무조건?
top 투면은 방콕 갑니다.
네, 탑투가 방콕 갑니다. 마스터즈.
알겠습니다.
예.